콘센트, 스위치 박스 수리 과정을 보여줍니다. HDMI 분배기 꿀팁과 수축 튜브 사용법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벽에 깔끔하게 설치되는 스위치 브라켓 콘센트 박스 홀더. 단돈 천오백구십 원으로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하세요. 튼튼하게 벽에 고정되어 안전하고 편리합니다. 사 위입니다. 흔들리는 콘센트, 이제 걱정 끝. 튼튼하게 고정해주는 아띠꼴로 브라켓으로 안전하고 깔끔하게 이십 퍼센트 할인된 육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열 개 세트로 넉넉하게. 삼 위입니다. 손쉽게 콘센트와 스위치를 수리하세요. 팔십육형 복구 키트 십 세트로 간편하게 설치하고 문제없이 작동하는 스위치를 만나보세요. 이천칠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편리함을 누리세요. 이 위입니다. 전기 스위치 박스 고정핀으로 전등 조명 수리, 전선 교체가 간편해져요. 튼튼한 브래킷 날개와 홀더바가 인테리어 공사, 내부 수리를 더욱 꼼꼼하게 도와줍니다. 지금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콘센트 수리, 이제 걱정 똥. 세인티에프 수축 튜브 세트 삼이팔 피로 안전하고 깔끔하게 해결하세요. 사천삼백이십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.